저희가 지난주에 예고 드린 대로 오늘은 회식이 잡혀있고 오늘은 빠른 퇴근을 해야 되고 그래서 오늘은 어그로 대전이다.
그쵸.
어그로 대전!
아, 너무 보고 싶었던 어그로 대전.
빵빵빵빵
치고
야,
터지는
박자!
빠바바바바바바바
<laughs>
빠!
그냥 아주 그냥.
예!
예.
전사네요.
어그로 전사 이거 잠시만요.
잠깐만.
오메가 조립시설이 보여요.
출길 뭐예요? 출길. 아니 딴 건 모르겠는데 딴 건 모르겠어.
출정의 길이 어그로인가요? 이거 폭탄전사 어그로인가요? 고말숙 해설은 어떻게 보시나요? 폭탄전사 어그로인가요?
솔직히 반반이라고 봐요. 이게 <laughs> 잘 풀리면 어그로인데 그대로 덱을 가져왔으면 어그로가 아니지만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왜 이렇게 무섭게 쳐다보시죠? 근데 전사 혐오가 너무 하세요 지금.
지금 험악해졌어.
네,
아, 어그로야.
어그로예요! 어그로예요! 아유, 오해할 뻔했네.
네.
아유, 참 유월이 선수, 에이, 센스 있게.
<laughs> 아유, 에이. 아 진짜.
고통의 수행사제는 어그로랑, 아, 그래, 리로이, 아, 또 이게 또
아.
야,
아니라고 할
한
어중간하게
만하면,
장만, 한 장만,
짬뽕, 어중간하게 짬뽕했어.
아, 이게 참.
한 장만, 한 장만, 한 장만.
자, 폭탄 4개 중에 지금 5분의 1의 확률.
아!
대박!
유월이 선수가 이거는 나는 거무강만 들어있는 게 아니고 리로이도 있습니다.
<laughs>
어그로가 맞습니다. 네, 라는 걸 보여주면서 킬각까지 만들었어요.
<laughs> 아, 어그로 맞았다.
네, 저는 이게 어그로라고 봐요. 아까 얘기했던 폭탄 전사에다가 어그로를 끼얹은 게 아니고 이거는
네. 네.
어그로에
어그로에다가
네.
폭탄을 끼워준 거야.
폭탄을 끼얹은 거라 이거는 어그로예요.
그쵸?
이건 진짜 레알 어그로예요.
그치.
<laughs>
그 레프리 불러야 돼. admin 해가지고 <laughs> admin 지금 상대 이상한 거
<laughs>
과연 데미지가 2, 2, 2, 1, 4,
한다고. 도발 다 정리하면 본체에 딜 넣고.
어? 이러고 폭탄 두 개가 나와서
4.
네.
이거 솔직히 만약에 스라
와.
아! 아! 진짜. 야, 오늘 폭탄 엔딩 맞.
야, 오늘 폭탄 진짜.
폭탄 엔딩. 아, 시원하다.
<laughs> 이거지.
<laughs> 자, 이렇게 첫 번째 세트는 스라 선수가 승리 기록했고요. 아, 융단이랑 가마솥이 같이 들어가 있는데 뭐야?
아니 잠깐만, 이거 야유로.
야유로봇.
<laughs> 아니 이봐요.
야유 받고 싶어요, 가짜 자유 선수? 가짜 자유 선수.
선 넘네 또.
아니, 어그로 장인이라고 초청을 했더니 야유 로봇.
덤벼라 이 악독한 악당아.
아, 이게 야유 로봇을 꺼내면 좀 약간 추해 보일까봐 <laughs> 지금 야유
<laughs>
근데 폭발 전문가 너무 약해.
로봇을
네.
폭발 전문가
못 쓰고 있는데 <laughs>
덤벼라 이 굼뜬 굼벵아.
그래서 고민하는데 그래서 못 써요. <laughs> 그래서 못 써. 저거 야유 로봇 못 써.
덤벼라 이 쓸모없는 쓰레기야. 덤벼라 이 쓸모없는 쓰레기야.
아,
쓸모없는 쓰레기야.
쓸모없는 쓰레기.
와.
아, 루나.
와, 이걸 뽑아주네.
쓰레기 치곤 너무 센걸.
아, 이거.
야, 이거 진짜 독성 안 나오면 지겠는데.
오우야.
야!
네. 자, 첫 번째 세트 얀티누스 선수가 승리를 기록합니다.
아,
오!
오, 또 들고
아,
이번에는
왔어요.
아니,
뒤바뀌었어요.
네.
야, 이걸 심리전을?
아, 뒤바뀌었네.
와, 쓰라
오.
<laughs>
지금까지 전사만 꺼내가지고 얀티누스 선수 입장에서는 오케이 개꿀?
야, 자강두천.
이러면서 <laughs> 먹으려고 꺼냈는데 와,
핸드도 망했어요. 와, 이거
와.
이거를 갑자기 흑마, 미니 흑마를 꺼내들고 이 정도 핸드를 보여주면
1, 1, 1댐 싸움.
역시 피처였던 거임.
영불 나오겠죠 뭐 쓰라면.
아, 진짜로요?
아, 진짜 거짓말!
아니 덱리 없을 수도 있는데 이걸 어떻게 맞춰요?
이런 게 어딨어!
이걸 어떻게 맞춰?
아, 말도 안 돼!
덱리 없을 수도 있잖아. 아니, 맞추네 이걸.
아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쓰라 선수가 12회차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진짜 깔끔한데 너무 사기쳤어요.
여보세요?
네, 쓰라 선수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우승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 제가 하스를 되게 오래간만에 켰는데 잘 되네요, 오래간만에 켜서. 이게 가끔 들어가야 운이 보존 법칙이 있어서 보존이 잘 되나 봐요.
아, 근데 좀 본인이 생각해도 오늘 본인의 플레이 좀 많이 심하지 않았나요?
아, 뭐 해야죠, 이 정도는.
아, 선수면 이 정도는 해야 된다.
아, 좀 바빠서.
다음 어그로 대전에서도 혹시 참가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아, 저는 불러만 주시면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일단 뭐 정말 많은 분들께서 또 응원해 주셨고, 그리고 또 이 하스스톤뿐만 아니라 다 지금 하고 계신 것도 잘 되고 있어서 또 응원 개인적으로 하도록 하겠고, 네, 퇴근 준비하시는 거예요?
네.
아, 예.
네. <laughs> 아, 네, 제 옆에서 지금 예, 누나가 좀 많이 신났거든요.
아하.
<laughs>
네.
아, 환상적인 시간 배분. <laughs> 혹시 여기 사실 누가 타임 어택 돌리고 있는 거
야! 7시!
아, 아니.
알죠?
아니.
따라따라따따 <laughs> 이러면서 7시 딱 해가지고 아 7시.
아니.